네, 최근에 고령화, 초고령화 사회, 또 초저출산 사회 이런 거에 대한 우리 사회의 관심이 굉장히 많고, 사실 이러다가는 이제 우리가 축소 사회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걱정도 같이 높아지고 있습니다만은, 그래서 이제 중앙정부는 말할 것도 없고 지방정부 차원에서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여러 정책들을 하고 있고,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양육수당 또는 육아수당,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그 정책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시행을 하고 있고, 그런데 최근에 이제 강진군에서 육아양육수당이라는 이름으로 월에 60만 원 정도를 했더니 굉장히 그 효과가 높아졌다. 그래서 지방소멸에 대한 어떤 대책으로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실제로 강진에서는 이런 이제 월에 60만 원 육아양육수당을 2022년부터 이제 지급을 했더니 약 한 전년 동기 대비 약 79.3%나 늘어났더라. 출생률이요. 그래서 이제 전남의 다른 시군은 오히려 이제 출생률이 이제 떨어지고 있는데, 이 강진은 그렇지 않고 굉장히 한 80% 가까이 늘어났으니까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죠. 그래서 이제 효과가 굉장히 높다. 그래서 이제 다른 지자체들뿐만 아니고 일반인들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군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뭐 다른 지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런 수당뿐만 아니고 뭐 산후조리원에 대한 그 이용료 지원, 그다음에 뭐 산후조리비, 뭐 출산용품, 뭐 굉장히 다양한 정책들을 다 같이 시행을 하고 있고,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작용한 이제 결과겠죠. 그래서 뭐 강진도 이제 이런 정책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마찬가지인 것 같고, 다만 강진에서는 이렇게 60만 원씩 이렇게 이제 지급을 하고 84개월 동안이니까 약 총액으로 따지면 약 한 5천만 원 정도를 지원하니까 굉장히 어떤 의미에서 보면 굉장히 큰 거죠, 60만 원씩이. 그런데 조금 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소득이나 자녀 수에 상관없이 이제 지급한다는 것도 우리가 이제 잘 이제 보도되지 않는 얘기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또 하나는 지역화폐, 그러니까 이제 이름은 이제 모바일 강진사랑 상품권이라고 이제 부르는데, 지역화폐로 해서 단순히 이게 이제 수당을 지역 경제에 이제 활성화하고도 이제 연관을 시키고 있다는 점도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, 강진에서는 그 전에 이제 양육비하고 출산준비금 이런 게 이제 따로따로 지급하는 거를 통합해 가지고 이렇게 육아양육수당이라는 이름으로 지급을 하고 있다 것이고, 이제 그러면 강진이 60만 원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느냐? 지금 현재 우리는 이제 양육수당이라고 그래서 만 7세 취학 전까지 약 한 10만 원 정도를 지급하고 있는 거 있거든요. 그래서 60만 원이면 굉장히 큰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이것과는 또 별개로 아동수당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른 수당과 중복해서 지급을 하는 거고, 굉장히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 출산이나 아동 양육수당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보편적인 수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게 한 10만 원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부모급여라고 그래서 그 전에는 영아수당이라고 불렀습니다만은 부모급여라 그래서 만 2세까지 한 150만 원 정도 총액으로 따지면 이런 제도들이 진행되고 있고, 이런 면에서 보면 강진의 60만 원은 굉장히 큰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최근에 이제 22대 국회가 이제 개원이 됐습니다만은, 그래서 강진 이외에 보편적으로 조금 다른 지자체도 다 공의 아동수당의 지급 범위를 이제 확대하자. 그래서 8세까지 월 10만 원에서 18세까지 이게 굉장히 한 배 이상이 늘어나는 거죠. 한 20만 원 정도. 물론 이게 이제 발의 정도 된 수준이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입법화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최근에 이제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출산 양육과 관련돼 있는 또는 자녀 지원에 대한 그 현황을 쭉 한번 모아봤습니다. 그랬더니 결혼할 때도, 그다음에 이제 출산을 했을 때 출생아 1인당에 대해서 출산지원금, 물론 이제 이건 광역 차원에서 또 기초 차원에서 또 각각 따로 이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출산할 때, 그다음에 임신 출산 진료비, 그러니까 출산하기 전에 여러 이제 병원에 다니면서 진료를 받아야 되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도 지원을 하고 있다. 그다음에 아이를 실제로 출생했을 때 아이가 그래서 첫 만남 이용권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건 물론 이제 바우처나 국민행복카드로 현금을 직접 주는 건 아니고 카드 사용할 때 이제 그거를 지원해 주는 거니까 이런 제도가 있고, 그다음에 방금 전에 얘기했습니다만은 이제 부모급여라고 이름을 바꾼 영아수당. 그래서 이것도 이제 뭐 금액은 이제 변화가 없죠. 이름이 이렇게 좀 바뀌었다는 것이고, 그다음에 이제 가정양육수당. 그래서 이제 유치원이라든지 유아원에 보내지 않고 가정에서 돌보는 유아에 대한 이제 지원이 한 월에 한 20만 원, 10만 원, 15만 원 정도 지원이 되고 있다. 그다음에 방금 전에 가장 보편적인 출산 양육과 관련돼 있는 수당으로서 아동수당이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중복이 가능하다는 점도 점에서 굉장히 보편적인 수당이다.
그 다음에 이제 육아휴직 수당이 따로 있죠. 그래서 통상임금의 약 한 80%, 최대한 150만 원까지 이제 지급하는. 그래서 보통 한 1년, 물론 1년 다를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6개월로 나눠 쓰는 사람들도 있는데, 그래서 이제 6 플러스 6이라고 해서 이제 요게 기존의 육아휴직 수당을 조금 이렇게 보완하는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뭐 1개월 차, 2개월 차 좀 개월마다 조금 차등을 두어서 최대한 3,900만 원까지 지원하는 부모 육아휴직제가 있다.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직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조금 그런 사람들만을 위한 혜택 아니냐 이런 비판도 좀 있습니다만, 그 다음에 이제 자녀 장려세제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자녀가 18세 미만의 부양 자녀가 있을 경우에 한 총 소득 한 4천만 원, 그 다음에 최대 한 명당 80만 원, 이런 이제 자녀 장려 세제가 있고, 물론 이거는 2023년도에 세법 개정해 가지고 이제 4천만 원에서 7천만 원으로, 그 다음에 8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이제 금액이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다자녀인 경우에 대학 등록금 전액을 이제 세 번째 자녀부터는 등록금을 이제 면제해주는 제도가 있고, 또 공공임대주택 같은 것을 제공하는 주거지원 제도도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전기요금도 할인해주는 이런 다양한 출산, 양육, 자녀 지원과 관련된 정책들이 지금 시행되고 있다. 그래서 그 규모를 보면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들을 이제 한 해 동안 총 모아 보니까 한 24조 원 정도. 그 다음에 출산이나 결혼과 관련해서는 이제 주로 지자체가 부담을 하는 것이 한 1조 정도 된다. 그러니까 한 25조 정도. 그 다음에 우리가 저출산 대응 예산이라고 해서 이거보다 조금 더 큰 범위가 큰 정책으로 예산 규모를 따져보면 1년에 한 48조 정도 되는 금액을 우리가 저출산 대응 예산 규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연도별로 좀 추이를 살펴보면 총 한 2012년부터 하면 한 352조, 353조 정도 금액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2006년 이후에 저출산 대응 예산이 이제 만들어졌는데 한 380조 정도 금액이고, 2022년도에는 한 해만 한 50조가 넘는 금액을 우리가 지출을 했고, 23년도는 약 48.2.